동두천시는 지난 이십일일 시청 소회의실에서 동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 및 공동모금회 관계자 등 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경기도 서른한 개 자치단체 중 최초로 착한 일터 가입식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착한 일터 가입 현판을 전달하고 가입 축하 퍼포먼스가 펼쳐졌습니다. 착한 일터는 공동모금회에서 실시하는 직장인 정기기부자를 발굴하는 대표 프로그램으로 동두천시에서 자체 기획한 공무원 희망나눔 행복드림 정기모금 사업이 성공적으로 수행됨에 따라 경기 북부 공동모금회의 제안에 의해 협업으로 진행됐습니다.
님들이 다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그러면은 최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위원님들, 시장님들, 시장님과 본부장님 그리고.
이번 착한 일터 선정은 지역복지 발전의 초석을 다지고 시민들에게 따뜻한 나눔 문화를 실천하는 계기를 마련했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한편 동두천시는 지난 이일 공무원 오백사십육 명이 지역 후원인 천사운동본부 및 동지역사회보장협의체 정기기부에 참여해 매년 사천육백이십팔만 원의 정기후원금을 어려운 동두천 시민을 위해 지원한다고 밝혀 큰 화제가 됐습니다.
중간중간에 나와. 중간중간에 나오니까 할 수 없어. 아, 형판 아까 아까 찍었어요. 아니, 저, 자, 왼손으로는 사람 잡혔습니다. 자, 하나, 둘, 셋.